할렐루야, 하루를 여는 말씀 묵상, 오늘은 신명기 십오 장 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본문은 종을 자유인이 되게 하는 법에 대하여 기록합니다. 어, 종이란 남의 집에 몸이 팔려서 어, 그 주인된 자의 명령에 따라 사는 사람을 말하죠. 비천하고 스스로 자유할 수 없는 존재가 바로 종입니다. 어, 본문 십이 절에 보면 이방인이 아닌 동족, 즉 히브리인이 너의 종이 되어 여섯 해 동안 너를 섬겼다면 그 일곱째 해에는 그를 놓아 자유인이 되게 하라 합니다. 어, 이어서 십삼, 십사 절에 보면 그를 보낼 때 빈손으로 보내지 말고 타작한 곡식과 포도주를 후히 주어 보내라 기록하죠. 종을 놓아서 자유인이 되게 하는 것, 어, 그것이면 충분하지 않나? 꼭 이렇게 뭐 물질까지 주어서 보내야 하나 하는 생각이 어, 들기도 합니다. 어, 그러나 여기에는 마땅한 이유가 있죠. 십오 절에 기록합니다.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그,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이 말씀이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너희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너희들이 깨달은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그 경험대로 또 그 은혜대로 너희들이 그 삶을 살라 하는 것이죠. 이것은 모세가 우리에게 주는 단순한 권면이 아닙니다. 그렇게 살면 좋지 않겠니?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야 하는 이런 제안이나 조언이 아닙니다. 십오 절 말미에 분명히 기록합니다. 내가 오늘 이같이 네게 명령하노라. 바라기는 구원받은 자들로 또 구원의 은혜를 베풀며 살아가는, 또 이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본문 중반부 십육 절에 이르러 특별한 상황이 나옵니다. 한 히브리 사람이 종으로 육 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칠 년째 안식년이 되자 그 주인이 재물을 주며 노예의 때가 끝났으니 이제 자유인이 되었으니 떠나라 합니다. 이제 자유인의 신분이 되었고 또 재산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종은 그 주인을 떠나지 않겠다 말합니다. 십육 절을 볼까요? 종이 만일 너와 네 집을 사랑함으로 너와 동거하기를 좋게 여겨 네게 향하여 내가 주인을 떠나지 아니하겠노라 하거든.
자유인의 신분을 얻었으나 스스로 종이 되겠다 합니다. 출애굽기에 이 내용이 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을 제가 공동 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히브리 사람을 종으로 삼았을 경우에는 육 년 동안만 종으로 부리고 칠 년이 되면 보상 없이 자유를 주어 내보내라. 그가 홀몸으로 들어왔으면 홀몸으로 내보내고 아내를 데리고 왔으면 아내를 데리고 나가게 하여라. 주인이 장가를 들여 그 아내가 아들이나 딸을 낳았을 경우에는 그 아내와 자식들은 주인의 것이므로 저 혼자 나가야 한다. 그러나 만일 그, 그 종이 자기는 주인과 자기 처자식을 사랑함으로 자유로운 몸이 되어 혼자 나가고 싶지 않다고 분명히 말하면 주인은 그를 하나님 앞으로 데리고 나가서 그의 귓바퀴를 문짝이나 문설주에 대고 송곳으로 뚫어라. 그러면 그는 죽을 때까지 그의 종이 된다. 자유로운 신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왜 그 자유를 포기하고 종으로 살겠다, 평생 종으로 살겠다는 것일까요? 뭐 그냥 자유인이 되어서도 뭐 사회에 나가서 뭐 먹고 살기도 막막하니까 그냥 노예로 살기를 자청하는 것일까요? 정말로 그런 어리석은 판단을 한 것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종은 알았던 것이죠. 무엇을 알았을까요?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것은 육신의 해방이 아니었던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주인의 집에서 나올 때 받게 될 몇 푼의 재산이 아니었던 것을 알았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 종에게 육신의 자유보다 물질적 재산보다 더 귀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사랑하는 주인과 함께 누렸던 관계, 사랑하는 주인으로부터 받았던 사랑과 그를 섬김으로 경험했던 그 기쁨, 사랑하는 주인과 함께 나눴던 그 친밀함, 내가 육체적 자유인이 되는 것보다 내 손에 재물을 쥐는 것보다 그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진리를 그 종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에 의해서 그 종에게 자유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이 종은 그 율법으로 인해 다시 종이 되겠다고, 노예가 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율법의 완성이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요, 진정한 복음이 아닐까 합니다.
하나님 안에 참 자유가 무엇인지, 예수님 안에 참 자유가 무엇인지 이미 구약의 말씀에서 구약의 율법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요, 구약의 하나님과 신약의 하나님이 결코 다르지 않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와 교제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말씀에 담겨 있습니다. 오늘 이 율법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예수 안의 참 자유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그런데 주님 안에 자유가 있다 말하면서도 때때로 우리는 그 믿음과 신앙이 나를 올가매고 있다고, 나를 불편하게 만들고 있다고 느끼고 생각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믿는 사람이라 복수하고 싶어도 복수하지 못하고, 내가 목회자라 누군가를 해코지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믿는 자라는 그 체면 때문에 하지 못하는, 오히려 신앙이 나의 자유를 뺏어가는, 빼앗아가는 것으로 느껴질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죄의 올무를 벗고 참 자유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주시는 그 자유가 무엇인지 아는 자들입니다. 내가 아닌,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겠, 모시고 살겠다라고 이미 고백한 자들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이것은 귀를 뚫는 것으로 표현이 되죠. 내 평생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그 주인에게 고백하는 증거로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었습니다. 그 종에게는 그 귀 뚫는 것이 얽매임이 아니라 진정한 자유였고 고통이 아니라 진정한 평안이었던 것이죠. 종은 기꺼이 그 주인은 주인과 함께하는 인생을 선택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음을 받은 자, 평생 동안 주인 되신 하나님을 섬기는 즐거움으로 사는 자들이 바로 그리스도인, 예수인인 것입니다. 바로 저와 우리 성도님들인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종, 예수님 이름에 매임자 된 즐거움이 무엇인지 깨닫는 우리의 신앙 여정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주인 되신 주님과 친밀한 관계의 즐거움이 무엇인지, 또 그 관계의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인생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종이 평생토록 그 주인의 종으로 살기를 소원하며 기꺼이 자신의 귀를 뚫었듯이 말씀 앞에 또 하나님 앞에 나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기쁨으로 고백하는 우리의 영적 귀를 뚫을 수 있는 오늘 한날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할렐루야.